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우리 수학책 백육 쪽부터 백칠 쪽까지 공부를 하면서 지금까지 보내 봐온 모든 그래프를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 백육 쪽을 보면 왼쪽에 이 지도 모양 그래프 이름이 뭐였는지 기억나나요? 어떤 그래프? 초성 힌트는 기역 리을입니다. 어떤 그래프죠? 그림 그래프. 오른쪽에 있는 건 원 그래프. 그러면은 백칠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백칠 쪽 왼쪽에 있는 이 그래프의 이름은 초성 힌트는 미음 디귿 막대 그래프죠. 오른쪽에 있는 것은 선은 선인데 막 점마다 꺾여 있어요. 초성 힌트 쌍기역, 이응, 시옷. 어떤 그래프? 꺾은 선 그래프 기억나나요? 막대 그래프랑 꺾은 선 그래프는 사 학년 때 여러분이 배웠던 거고, 이 밑에 있는 띠 그래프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우리가 삼, 사, 오, 육 학년 내내 배웠던 그래프들이 모두 등장을 했는데, 우리가 배운 그래프들이 많으니까 이 그래프별 특징을 한번 생각을 해보고 어떤 그래프가 언제 사용되면 좋을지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그래프를 볼 때 가장 먼저 봐야 되는 건 그래프의 제목, 그리고 뭐 단위도 보면 좋고, 단위, 그리고 가끔 그래프의 전체 조사 대상수, 전체 합계나 아니면 출처 같은 게 써있기도 합니다. 그쵸? 자, 여기 일 번 문제 보면 각 그래프가 어떤 그래프인지 말해보라고 했는데, 자, 제목별로 우리가 각각 무엇이라고 확인했어요? 각각 그림 그래프랑 원 그래프인 것을 우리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쵸? 각각 그림 그래프랑 원 그래프. 정확하게 말하자면 원 그래프는 여기 초미세먼지 성분은 원 그래프로 나타냈고, 지역별, 지역별 삼월 평균 초미세먼지 농도는 그림 그래프로 나타냈죠. 각각 어떤 그림, 그래프인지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래프를 보고 알 수 있는 내용을 말해보라고 했는데, 일단 우리가 그래프를 한번 들여다보면 여러분에게 익숙한 초미세먼지랑 농도랑 성분이 여기 나왔어요. 자, 우리가 알고 있듯이 그림 그래프는 그림의 크기나 색깔 등등으로 수량을 나타내죠. 보니까 서울이랑 경기랑 인천은 이 동그라미의 크기가 굉장히 크고, 제주도는 상대적으로 작고 울산도 작고, 여러분이 정확하게 보시면 경기가 숫자도 삼십칠로 제일 큰 만큼 동그라미도 크고 울산은 이십삼, 삼십칠에 비해 숫자가 작은 것만큼이나 동그라미 크기도 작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림 그래프는 이렇게 그림의 종류, 크기 같은 걸로 비교가 가능하도록 만들어진 그래프예요. 반면 원그래프는 각각의 원래 수는 알 수가 없어요. 가끔 나와 있는 그래프도 있지만 수는 보통 알 수가 없고 대신에 전체에 대한 각 부분의 비율이 백분율로 나타나 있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원래 수를 알기는 어렵지만 초미세먼지 성분 중에 가장 많이 들어있는 게 어떤 성분인지, 가장 적게 들어가 있는 게 어떤 성분인지, 또 우리가 알아내지 못한 게 몇 퍼센트가 더 있는지 이렇게 각 부분끼리의 비교가 가능했습니다. 기억이 나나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그래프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간단하게 한 두 가지 정도만 한번 적어볼게요. 자, 여러분은 여기에 칸이 모자라면 여기까지 공간을 활용해서 적어보세요. 먼저 그림 그래프에서 알 수 있는 거. 가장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곳은 어디? 동그라미 크기가 가장 큰 곳은? 여기 경기도가 서울보다도 더 미세먼지 농도가 안 좋다고 되어 있네요. 그쵸? 한번 적어봅시다. 그림 그래프를 통해서 알 수 있었던 거. 자, 어떻게 적냐면 여기 여러분이 이렇게 일 번 하고 그림 그래프에서 알 수 있는 것은 경기 지역에 경기 지역에 삼월 평균 초미세먼지 농도가 가장 높습니다 라고 해도 되고 가장 나쁩니다 라고 해도 되겠어요. 그쵸? 가장 나쁘다고 해보겠습니다. 가장 나쁩니다. 좋은 게 아니니까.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게 좋은 게 아니니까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요. 이거는 우리가 일 번에 초미세먼지 농도의 지역별 분포 그래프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죠. 그 중에 경기가 가장 숫자도 높았을 뿐만 아니라 그림이라 그런지 동그라미의 크기가 다른 지역보다 더 컸어요. 그래서 경기 지역의 삼월 평균 초미세먼지 농도가 가장 나쁘다고 알게 된 사실을 적어봅시다. 여러분은 좀 더 바른 글씨로 적어주세요. 이게 일 번.
다 적어봤나요? 자, 그러면은 이 번은 어떤 걸 적을 거냐면 우리가 이번에는 원그래프를 통해서 알 수 있었던 것을 한 가지만 적어볼 텐데 어, 일단 너무 압도적으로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 정확하게는 오십팔 점 삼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는 초미세먼지 성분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이 성분의 이름을 한번 읽어볼게요. 뭐래요? 황산염, 질산염. 자, 여러분, 상식적으로 초미세먼지가 몸에 안 좋다는 거를 여러분이 알고 있죠? 그럼 여기에 있는 성분들이 다 몸에 좋은 걸까요? 안 좋은 걸까요? 당연히 안 좋겠죠. 초미세먼지가 우리 몸에 들어가면 배출이 되기가 어려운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이 들어있는 게 황산염, 질산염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적어보면 되겠네요. 여기 각 그래프를 보고 알 수 있는 내용, 여기에 아까 그림 그래프를 통해 알 수 있었던 거 일 번에 이어서 이 번도 적어보면 초미세, 어, 여기다가 원그래프라고 한번 적어볼게요. 원그래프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 초미세먼지 성분 중 가장 많이 들어있는 것, 가장 많이 들어있는 성분은 누구? 여러분이 원그래프에 있는 거 그대로 이름 적어보세요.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입니다. 자, 어려운 게 아니죠. 선생님이 방금 같이 봤기 때문에 여러분이 원그래프를 보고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는 성분을 적어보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한번 적어봅시다. 자, 여기까지 천천히 영상 멈춰놓고 한번 적어보고 그 다음에 우리가 각 그래프에 어떤 특징이 있었는지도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지금 그림 그래프랑 원 그래프를 비교하고 있죠. 자, 그러면 위에 있는 그래프로 다시 올라가서 그림 그래프의 좋은 점은 어떤 점이었어요? 크기가 일단 달라. 내가 숫자를 일일이 읽지 않아도 그림의 크기가 달라서 비교가 가능했어요. 당연히 그림이 큰 게 더 숫자가 높은 거죠. 그래서 경기가 울산보다 이 동그라미 원의 크기가 크기 때문에 아, 미세먼지 농도가 높다는 뜻이구나라고 쉽게 알 수 있었습니다. 반면 원그래프의 좋은 점은 초미세먼지 성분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각 부분이 차지하는 비율의 크기를 비교할 수가 있었어요.
각 비율이 얼마나 차지하는지도 알 수 있었고 항목 간 비교도 가능했습니다. 둘 다 좋아요. 둘 다 표보다는 그림으로 되어 있어서 한눈에 알기 좋은데 그림 그래프는 그림 그래프는 수량의 비교, 숫자, 수량의 비교가 쉽고 원그래프는 비율의 비교가 쉬웠습니다. 이렇게 한번 적어보도록 합시다. 각 그래프라고 했으니까 각각 적어볼까요? 그림 그래프부터. 그림 그래프의 좋은 점은 어떻게? 그림의 크기로, 그림의 크기로 수량의 많고 적음을 알 수 있다. 이렇게 적어볼게요. 자, 다른 게 아니고 그림 그래프답게 그림의 크기로 수량의 많고 적음을 알 수 있다라는 게 장점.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반대로, 반대로는 아니지만 원그래프는 어떤 특징이 있어요? 잘 알, 안 보이면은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적어볼까요? 빨간색으로 이어서 적어볼게요. 원그래프. 원그래프를 통해서 알 수 있었던 것은 누구에 대한 누구의 비율? 전체에 대한 각 부분의 비율을, 어, 글씨 너무 이상하다. 전체에 대한 각 부분의 비율을 한눈에 알기 쉽다. 이렇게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선생님이 가장 중요한 단어에는 파란색으로 동그라미. 원그래프의 특징, 전체에 대한 각 부분의 비율을 한눈에 알기 쉽다. 가장 중요한 단어 선생님이 계속 계속 얘기하고 있죠. 자, 참고로 이 특징은 원그래프뿐만 아니라 띠그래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띠그래프도 역시 전체에 대한 각 부분의 비율을 한눈에 알기 쉽다는 장점이 있었죠.
자, 그리고 원그래프의 장점을 하나 더 말하자면 비교가 쉽다라는 장점도 있었죠. 각 항목끼리, 각 부분끼리의 비교도 쉽다라는 장점이 있었다는 거 여러분이 알아두세요. 자, 다시 한번 얘기하면 그림 그래프의 장점은 그림의 크기로 수량의 많고 적음을 알 수 있다는 거. 원그래프는 전체에 대한 각 부분의 비율을 알기 쉽고 또 각 부분끼리 비교가 쉬웠다는 거. 이렇게 정리를 다 한 다음에 백칠 쪽으로 넘어오도록 합니다. 백칠 쪽에 이 번을 보면 이번에는 그래프가 세 개나 됐네요. 봅시다. 세계 주요 도시별 미세먼지 농도, 우리나라의 월별 평균 미세먼지 농도, 미세먼지 배출량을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여러 가지 그래프를 비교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자, 각각 표의 제목이 다르죠. 첫 번째는 세계 주요 도시별 미세먼지 농도 보니까 한국, 서울, 미국에는 엘에이, 일본의 도쿄, 프랑스의 파리, 영국의 런던, 주요 도시별로 미세먼지 농도를 나타내고 있고, 정말 부끄럽게도 한국 서울의 미세먼지 농도가 다른 도시에 비해 가장 높은 것을 알 수 있죠. 자, 두 번째 그래프의 제목은 우리나라 기준으로 월별 평균 미세먼지 농도인데 몇 월이 가장 미세먼지가 높아요? 지금 가로가 월이고 세로가 농도입니다. 어떤 달이 가장 미세먼지가 높죠? 여기 제일 위에 찍혀있는 육십이, 몇 월? 오월이 가장 미세먼지가 높고 전체적으로 요 겨울부터 봄까지의 미세먼지 농도가 가장 높은 걸로 나타나네요. 여름에는 좀 확 떨어지고 가을부터 시작해서 가을, 겨울, 봄이 이렇게 미세먼지 농도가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 자, 마지막으로 이 세 번째 띠그래프도 우리나라 건데요. 우리나라 출처가 우리나라 환경부라서 우리나라 건데 미세먼지 배출량이 어디서 가장 많은지, 제조업, 제조업은 뭐죠? 무언가를 만드는 공장에서 나오는 미세먼지가 가장 많고, 그 다음은 도로가 아닌 곳을 다닐 때, 포장되지 않은 흙바닥 길을 다닐 때 생기는 미세먼지, 그 다음에는 도로로 이동할 때 미세먼지, 그 다음에는 기타 생산공장 등등에서 이렇게 미세먼지가 배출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쵸?
자, 우리가 살펴본 그래프의 이름, 선생님이 수업 시작할 때 말해주긴 했는데 각각 어떤 그래프였어요? 여기다가 적어볼게요. 첫 번째 거는 막대 그래프로 나타낸, 막대 모양으로 나타낸 막대 그래프, 여기 일 번이라고 할게요. 두 번째 거는 어떤 선? 꺾은 선. 삼 번은 이거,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띠 그래프. 요렇게 일, 이, 삼 번 각각 적어봅시다. 막대 그래프랑 꺾은 선 그래프는 여러분이 사 학년 때 배웠었죠? 요렇게 각각 한번 적어보고, 자, 다 적었다면 다음 문제를 한번 볼 텐데, 각 그래프를 보고 알 수 있는 내용을 말해보라고 하였는데, 알 수 있는 내용을 말해보라고 하였는데, 방금 선생님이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이야기를 했지요. 자, 각각 한 가지씩만 다시 복습을 해보면, 일단 막대 그래프를 통해서는 요 막대의 길이로, 막대의 길이로 비교를 합니다. 막대의 길이가 긴 것이 숫자가 높겠어요? 짧은 것이 높겠어요? 당연히 막대의 길이가 긴 것이 숫자가 높겠죠. 그래서 다른 어느 도시보다 서울의 미세먼지를 나타내는 막대의 길이가 가장 길기 때문에 서울의 미세먼지 농도가 상당히 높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쵸? 여러분이 여기에 지금 칸이 모자라니까 여기 위에다가, 여기 그래프 위에다가 한번 적어보세요. 서울의 그래프 위에 적어보세요. 미세먼지 농도가 가장 높습니다. 이렇게 적어봅시다. 일 번 막대 그래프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점은 서울의 미세먼지 농도가 가장 높다라는 거. 그쵸? 아까 이야기한 것을 정리하는 것뿐이에요. 자, 그러면 두 번째는, 두 번째 역시 여러분이 여기 칸이 모자라면 여기 꺾은 선 그래프 위에다가 적어보세요. 아까 우리 얘기했는데 몇 월 달이 가장 미세먼지가 높았죠? 오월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요. 이 번. 오월에 우리나라 오월의 미세먼지 농도가 가장 높습니다. 이렇게 적어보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은 삼 번은 어떻게 할까요? 삼 번은 어디 있어요? 삼 번은 여기 있는데 세 번째 그래프 삼 번은 그냥 여기 적어봅시다. 띠 그래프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어디에서의 미세먼지가 가장 많다고? 제조업에서. 제조업 연소를 통해서 가장 많은 미세먼지가 발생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각각 그래프에서 알 수 있는 점을 대표적으로 한 가지씩만 찾아봤습니다. 알 수 있는 점 여러분이 칸이 모자라면 이 그래프 위에다가 각각 한번 적어봅시다. 됐죠? 자, 영상 멈춰놓고 천천히 옮겨 적은 뒤에 그 다음에 선생님이랑 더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할게요. 자, 적어봤나요, 여러분? 지금 우리 교과서에 칸이 굉장히 적은데 우리가 여기다가 다 적을 수는 없지만 선생님 영상을 보면서 같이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먼저 각 그래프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말해보라고 했는데 띠 그래프의 특징은 아까 여기 백육 쪽에서 본 누구랑 가장 비슷해요? 원 그래프랑 특징이 비슷하죠. 다시 띠 그래프는 원 그래프랑 특징이 비슷합니다. 어떤 게 비슷했냐면 일단 자료를 백분율을 기준으로 나타냈다라는 게 비슷하고 또 하나는 전체에 대한 각 부분의 비율을 알 수 있다라는 점도 비슷하고 또 하나는 각 항목까지 항목 간의 비율을 하기 쉽다라는 점도 비슷했습니다. 다만 띠 그래프와 원 그래프의 차이가 있다면 띠 그래프는 띠 모양에 나타낸 것이고 원 그래프는 원 모양에 나타낸 것 정도. 이런 차이가 있지 원 그래프랑 띠 그래프가 아주 비슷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지금 몇 시간에 걸쳐서 계속 공부하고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배운 지 좀 오래되기는 했는데 막대 그래프랑 꺾은선 그래프를 보고 알 수 있는 점도 한 번만 얘기를 해보면 막대 그래프는 어떤 특징이 있어요?
막대 그래프는 수량의 많고 적음을 비교하기 쉬운데 막대 그래프는 이렇게 각각의 크기를 비교하기 쉬워요. 선생님이 각각의 크기라고 적어볼게요. 띠그래프나 원그래프는 비율로 비교를 하는데 막대 그래프 같은 경우는 각각의 실제 수량을 막대의 길이로 나타내기 때문에 각각의 크기를 비교하는 데 좋습니다. 자, 그리고 한편 여기 오른쪽에 있는 꺾은 선 그래프는 수량이 나타나 있는 것은 막대 그래프랑 비슷한데 선으로 나타내다 보니까 이렇게 위아래로 들쭉날쭉한 게 한눈에 보이죠. 이거를 우리는 수학적인 표현으로 수량의 변화라고 표현합니다. 수량의 변화. 꺾은 선 그래프의 좋은 점은 수량의 변화를 나타낸다라는 걸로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막대 그래프는 비율이 아니라 각각의 수량을 나타내서 각각의 크기를 비교하는 데 좋고, 꺾은 선 그래프는 선이 이렇게 움직이는 게 우리 눈에 보이기 때문에 수량의 변화를 나타내기에 좋습니다. 여기에 비록 칸은 부족하지만 간단하게만 한번 적어볼게요. 여기 이렇게 막대 그래프는 막대 그래프는 각각의 크기를 비교하기에 좋고 나눠서 꺾은 선 그래프는 누구의 변화? 수량의 변화를 나타내기에 좋습니다. 자, 막대 그래프랑 꺾은 선 그래프는 우리가 이번 단원에서 공부하는 것은 아니지만 너무 옛날에 배웠기 때문에 까먹지 말라고 복습하는 차원에서 지금 교과서에 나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많은 그래프들을 한번 배웠는데 삼 번에 나타나 있는 자료를 위에 있는 보기 중에 어떤 그래프로 나타나면 좋은지, 나타내면 좋은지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일단 자료를 읽어보면 내 키의 월별 변화. 자, 이 말은 일월에는 어떻고 이월에는 어떻고 삼월에는 어떻고 이렇게 달마다 내 키가 얼만큼 커지는지를 이렇게 변화하는 것을 나타내, 나타내는 것이겠죠. 위에 아주 비슷한 그래프가 있는데 월별 변화를 나타낸 것은 세 가지 중에 어떤 것이죠? 월별로, 달별로 나타낸 것은 바로 여기 꺾은 선 그래프였죠. 꺾은 선 그래프가 왜 월별 변화를 나타내기에 좋냐면 꺾은 선 그래프는 우리가 바로 위에서 얘기한 것처럼 수량의 변화, 수량의 변화를 선 모양으로 이렇게 들쑥날쑥 표시해주기 때문에 수량의 변화를 나타내는데 아주 알맞은 그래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월별로 수시로 변하는 것을 나타내는 그래프로는 꺾은 선 그래프가 알맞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쵸? 막대 그래프로 해도 틀린 것은 아닌데 막대 그래프는 길이로 비교를 하는 건데 좀 수량의 변화를 한눈에 보기 쉬우려면 선 모양으로 이렇게 나타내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꺾은 선 그래프도 되고 막대 그래프라고 해도 틀린 것은 아닙니다. 자, 됐죠? 그러면은 두 번째 거 한번 볼게요. 두 번째 거는 권역별로 미세먼지 농도. 자, 여러분 권역별이라는 말 우리 어떤 그래프 공부할 때 가장 많이 들어봤나요? 우리 이 단원에 처음에 배운 그래프 어떤 그래프? 그림 그래프 공부할 때 권역별이라는 말 되게 많이 보지 않았나요? 지도 이렇게 대한민국 지도 나오고 뭐 서울 얼마, 경기 얼마 이런 식으로 권역별로 그림의 크기를 이렇게 다르게 해서 비교했던 거 기억나죠? 권역별 사과 생산량도 봤었고 권역별 초등학교 수 이런 것도 봤었는데 이렇게 권역별로 미세먼지 농도를 수량을 비교하기에 알맞은 그래프는 우리가 그림 그래프라고 배웠습니다. 다른 그래프를 해도 틀린 것은 아닌데 이렇게 권역별로, 지역별로 비교를 할 때 그림의 크기로 한눈에 보기 쉽게 수량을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그림 그래프가 좀 많이 사용되는 편이에요. 사실 이 권역별 미세먼지 농도는요, 다른 그래프로 그려도 틀리지는 않아요. 막대 그래프로 나타내서 뭐 서울 얼마, 경기 얼마 이런 식으로 막대 그림으로 나타내도 틀린 것은 아닌데 보통 이렇게 권역별로 나타낼 때는 지도 위에 표시하면 사람들이 좀 더 알아보기 쉬워해서 그림 그래프로 많이 나타내는 편이라는 것만 알아두세요. 마지막으로 우리 반 친구들이 좋아하는 과목. 자, 이거는 답을 두 개를 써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우리가 이번 단원에서 가장 오랫동안 많이 공부했던 그래프 두 개 어떤 거? 띠 그래프랑 원그래프. 왜 선생님이 굳이 두 가지를 꼽았을까요? 띠그래프랑 원그래프는 전체에 대한 각 부분이 차지하는 비율을 나타내 주잖아요. 그래서 우리 반 친구들이 좋아하는 과목을 투표로 해서 뭐 국어 몇 퍼센트, 수학 몇 퍼센트, 뭐 체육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전체에서 각 인기별로 인기 많은 게 무엇인지를 한눈에 비교하기 쉬운 그래프라서 선생님이 띠그래프를 꼽았고, 마찬가지로 원그래프도 원 모양이다 뿐이지 각 항목이 차지하는 비율이 이렇게 면적별로 비교가 가능해서 원그래프라고 적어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배운 내용이 조금 많은데 대부분 새로 알았다기보다는 이미 알고 있는 것들을 복습하는 내용이었죠. 혹시 여러분이 이번 시간에 문제를 풀면서 내가 너무 옛날에 배운 게 기억이 안 난다라거나 좀 다시 한번 공부를 하고 싶다는 친구들은 우리가 이번 단원에서 공부했던 거를 앞에서부터 한번 쭉 넘겨보면서 다시 한번 복습을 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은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익힘책을 통해서 좀 더 알차게 다시 한번 지금까지 공부했던 그래프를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 공부한 거 역시 인증샷 선생님에게 보내주고 혹시 잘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은 언제든지 편하게 질문을 하도록 해요. 이번 시간에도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